늘어나는데? 아, 이거 멀리건을 함부로 갈지를 못하겠어.
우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우린
비밀이 자꾸 나와. 아니, 비밀도 자꾸 나오는데 지금 저 결투개시 저거 거짓말 안 하고 두 개씩 나오고 있어. 결투개시가 근데 진짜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진짜 이상적인 방향으로 얘기를 하면은
마음을 열어.
회개하라.
일단 첫 번째 뭐가 있냐. 수호자의 힘으로 광역기로 쓴다. 근데 어그로 덱 매치업일 때는 괜찮을 수 있어도 나머지는 별로다. 혹은 성전사의 오라가 있을 때 그거 가지고 투두둑 친다. 그게 끝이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플레이가 그게 끝이야. 더 나아가서 뭐 리아드린으로 뭐 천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한다? 의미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마음을 열어.
회개하라.
문이 5개인데 동전 포함이니까 4개. 뭔 덱인지 모르겠음. 저런 거는 오히려 좋아요. 저런 건 진짜 오히려 좋아. 내가 드로우를 했는데 이런 무슨 경우죠?
피는 뽑는 게 더 쉽다.
가자! 불빛 날개.
회개하라.
이거 코토리 나오면은 게임 터졌는데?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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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라. 오! 망했다. 이거 진짜 가능하면서도 불가능했던 플레이였는데 잘 됐다.
선율이 널 반긴다.
아주 잘 됐다. 성전사의 오라까지.
길을 회개하라.
정말 좋았죠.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선보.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일단은 치고 그냥 얜 칠게요. 아달.
트로고 광산이다. 나가라.
회개하라.
트로고 광산이다. 나가라.
길을 줘.
트로고 광산이다. 나가라.
망해라! 얍! 와, 미친.
깊은 무쇠 광산은 내
뭐 아무튼 좋은 건가? <laughs> 아무튼 좋은 건가? 근데 요맙으로 망하기는 잘 망했어. 그거는 좋긴 한데 좀 쫄렸다 솔직히.
방방방. 저게 절대적인 정답으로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적인 정답이 아닐 수가 있어. 저게 절대적인 정답은 아니다. 맨 왼쪽 카드 안 갈면 거의 쾌지 뭐.
깊은 무쇠 광산은
3턴에 스토리 아달 하면 좋을 듯?
찬란한 빛에
여기서 차라리 나오면 좋은 거 그냥 2코 주문? 아이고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어쩔 수 없지. 마음 아프지만 이렇게 해야 될 듯? 이렇게 하고 동전 아달, 아 코토리 아달. 구원이었으면 차라리 또 괜찮았을 텐데 요맙은 좀 별로? 망해라. 와우. 사이바라 버린 건 너무 좋은데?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그 와중에 하이랜더야?
우리 이야기는 비극이지만 구원은 신속하다.
뭐 아쉬운 대로 쓰레기. 성전사는 잘 나왔다. 그래도 교환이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 지금 제피 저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잘 나왔네.
파도 칼날이여, 나와 함께하라.
이렇게만? 뭐 이있음이나 얼방 쓰죠? 그것밖에 없지 않나? 아 근데 긴급 소집이 낫긴 한데 차라리.
파도 칼날이여, 나와 함께하라.
야 진짜 다행이다. 있을 것 같더라 뭔가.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안전하게 할게요 이렇게. 첨보 살리게. 저게 하이랜더라 대부분 이있음 아니면 얼방이긴 하거든요.
무치 어느 방향인지.
저거 얼방이면은 차라리 그냥 얼방이 됐든 뭐가 됐든 이게 거는 게 차라리 낫다고 하면 나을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서순이긴 하지만 화수물로 뺐고 첨보 살렸기 때문에 좋다. 잘 나왔네.
파도 칼날이여, 나와 함께하라.
일단 15. 아 얼방 있었고요. 요맙 좋죠. 근데 차라리 안 쳐서 이거 1체력 남기는 것도 괜찮은데? 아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얼려도 내가 지금 명치 한번 때릴 수 있잖아. 그건 또 느낌이 다르지. 이건 여기서 뭐 없지.
결정적인 정말 잘했네. 노즈도르모! 아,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오도리. 낼만한데?
우리 이야기는 비극이지만 구원은 신성하다.
잡기 힘들지 않냐? 이야, 창의적이게 정리하네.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살면 좋고 안 살면 그만이었고 한 그거라 괜찮아요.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
근데 동전 뺀 걸로 일단 만족하긴 하거든?
회개하라. 회개하라.
와우. 웰탈라스를 위하여.
회개하라. 회개하라.
다 박는 건 좋진 않은데 이길 거면 이게 맞다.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릴 것 같습니다.
나에게는 모조가 참 많지.
언제나 갓드로우 되는 헥센. 하지만 상대는 너무 간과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끝났다라는 사실. 알량한 플레이로 나를 현혹하다니.
노즈도르모!
선공일 때는 요맙 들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퀘스트 덱들 카운터로도 괜찮고, 아니면 초반에 이제 좀 날먹하는 애들 상대로도 나쁘지 않고.
마음을 열어.
아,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지금같이 상대가 저렇게 갈아버렸다 이러면은 뭐 의미가 없긴 하지. 들고 갈 필요도 없었고. 하수인 나오면 베스트. 베스트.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도적이면 근데 뭐야? 해적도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없다. 뭐가 없으면은 나야 좋고요.
트로그 광산이다.
이렇게 공격하면 되니까. 그리고 지금 비밀 다 있으니까 굳이 안 때릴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결투 개시를 쓰면은 이득 교환이 되긴 해. 그럼 5일짜리들이 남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가지고 또 뭔가를 하면 돼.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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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라. 망했고요. 퍼펙트하게 망했고요. 언데드가 있기는 한데 뭔 덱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
늘어나는데? 감당돼요, 이거? 뭐 하려고 도대체? 그거 내놔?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이게 과연 맞을까? 친구야? 안 되겠다, 너는.
마음을 열어라.
버프 출격.
도적.
<laughs> 야, 이게 트로그가 진짜 좋다니까, 여기선.